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발표했냐면 오 년간 매년 어, 일정량을 사서 이십 년간 보관하겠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스테이블 코인 기반으로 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과 함께 달러로 사게 돼 있어서 실제로 만약에 미국이 어, 리쇼어링을 해가지고 제조업이 되면서 달러가 약세가 될 때 또는 리쇼어링을 추진하고 하느라고 생기는 그런 그 뭐라 그럴까 재정 지출에 의한 그 미국 국채 문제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뒤따라오게 되는데, 이 미국의 달러와 그 다음에 국채가 가상통화에 의해서 잠기게 돼요.
네. 네. 네.
미국 내에 가둬져 있어가지고 돌아다니거나 그거에 의해서 가격을 하락시키지 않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가상화폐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전 세계가 이 비트코인이나 가상화폐를 사면서 달러를 사용하게 돼서 달러 사용에 대한 가치를 보존하고요.
음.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를 지금 같이 도입하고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거를 해주면 스테이블 코인을 운용하는 그런 회사들이 반드시 미국 달러와 국채를 사서 일정량을 준비금으로 갖고 있게 돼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달러와 미국 국채가 잠기게 돼서 미국 자체의 그런 패권 통화의 위험을 가져올 수 있는 패권 통화의 위치를 잃어버리는 위험을 해지하는 거죠.